저희 리브스메드는 이천십일 년 유월에 창업한 대한민국 의료기기 연구개발 제조 벤처기업입니다. 의료기기 중에서도 치료기기에 집중해서 연구개발을 하고 있고요. 이천십팔 년 올해 사월 초에 저희의 첫 번째 제품인 다자유도 복강경 수술기구 식약처 허가가 완료가 됐습니다. 바이오코리아에 참가하게 된 이유는 저희의 첫 번째 제품인 다자유도 복강경 수술기구 제품명 아티센셜인데요. 이 아티센셜을 소개하기 위해 저희가 참가하게 됐습니다. 저희 아티센셜은 복강경 수술 시에 사용되어지는 수술기구이고요. 저희 제품의 가장 큰 차별점은 기존의 무관절형 일자형과 비교했을 때 앞에 엔드 툴에 관절형이 있다는 것인데요. 이 관절 기능을 통해서 의사는 직관적으로 저희 제품을 조정을 할 수 있으며 인체 속에서 좁은 공간에서 의사가 원하는 모든 수술 동작을 사람의 손목처럼 가능하게 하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천십칠 년도는 국내 전시에 집중을 했다면 올해 이천십팔 년도는 해외 전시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사월에 가장 큰 학회인 미국의 세이지스에도 참가를 했고요. 또 오월 말에는 영국 전시에 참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올해 국내 매출을 시작을 기점으로 해서 올해 말에는 미국, 유럽, 일본, 대만의 인허가를 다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올해 말부터 이제 그 해외 수출을 적극적으로 활성화할 계획입니다.